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카랩 이광 기자입니다. 포텐샤, 엔터프라이즈, 오피러스로 이어진 기아자동차의 기함이 1세대 K9을 거쳐서 바로 오늘 더 K9으로 진화했습니다. 지금까지 기아자동차가 만든 최상위, 최고가의 최신의 모델 더 K9, 어떤 매력을 숨기고 있는지 둘러봅시다. 앞모습을 먼저 살펴볼 텐데요. 전체적으로 크롬 장식이 상당히 확대 적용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호랑이 코그릴 기아자동차의 상징인데 역시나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차이점이라면 많은 모델들이 요즘 신차로 변경이 되면서 그릴의 면적을 확대하고 있죠. 얘도 역시나 상당히 옆으로 넓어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급차이니만큼 이 안에 그 패턴이 상당히 디테일이 뛰어난데요. 기아자동차에서는 이름을 quadric 패턴 그릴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quadric이 무슨 뜻인지 사전 한번 찾아봤거든요. 2차 곡면, 2차 함수 이런 뜻이래요. 그래서 가까이 보시면 이 그 마치 메비우스 띠처럼 그 면이 이렇게 꼬아져 있는 그런 디테일을 보실 수가 있는데, 기아자동차의 설명에 따르면 응축된 에너지가 변해가는 과정을 시각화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헤드램프, 마치 그 주간주행 등이 그랜저 IG를 보시면 이렇게 양옆으로 되어 있는 거를 2층으로 포개 놓은 듯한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얘는 또 이름이 duplex LED 헤드램프입니다. 그 duplex는 또 사전을 역시 찾아봤더니 복층 아파트 뭐 이런 뜻이래요. 그래서 그 주간주행 등이 이렇게 2층으로 포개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안쪽으로 렌즈가 아래 두 개, 위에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상당히 디테일이 뭔가 되게 있어 보이고 뛰어나요. 사진으로 봤던 것보다 훨씬 뭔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 방향지시등도 방향지시등 켜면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차례대로 점등되는 그런 방식을 적용을 했죠. 그리고 참 말들이 많았던 이 기아자동차 엠블럼, 그 스팅어 코에 달려있는 이를 닮은 그 엠블럼을 달고 나올 것이냐, 기아 엠블럼을 달고 나올 것이냐, 많은 분들이 이런저런 의견을 많이 피력해 주셨는데 결국은 이렇게 기아자동차 엠블럼을 달고 출시를 했습니다. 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기아자동차의 스팅어에 달려있던 그 엠블럼보다는 차라리 그 기아를 달고 나온 게 현명한 선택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엄연히 K9도 K 시리즈 중에 한 면이잖아요. 아무리 고급 모델이라고 해도 K9만 그 스팅어에 달려있던 엠블럼을 달고 나오면 약간 족보가 꼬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 스팅어에 달려있던 엠블럼이 입지가 확고히 다져진 상태라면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상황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K 시리즈의 전통을 이어서 기아 엠블럼을 달고 나오는 게 더 좋았으리라는 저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옆모습을 볼 텐데요. 기존 모델에 비해서 크기가 길이는 20mm, 폭은 15mm, 휠베이스는 무려 60mm가 길어졌습니다. 그 확대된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에 타신 귀한 분들의 무릎 공간을 좀 더 확대하는데 온전히 쓰였겠죠. 그리고 사이드미러를 한번 볼까요?
사이드미러를 보시면 이 아래쪽에 크롬 라인이 상당히 두껍게 들어가 있는데 두께가 거의 한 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존 K9 같은 경우는 상당히 독특한 이렇게 빠져있는 방향지시등이 들어가 있었는데 지금 더 K9 같은 경우에도 이 방향지시등과 크롬이 연결돼서 마치 크롬인 듯 조명 아닌 조명 같은 크롬 같은 그런 방향지시등이 적용이 됐습니다. 사이즈도 상당히 큰데요. 제 한 뼘, 한 두 뼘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캐릭터 라인도 앞바퀴 위에서 시작해서 상당히 간결하게 뒤로 꺾임 없이 쫙 빠져나갑니다. 요즘 나오는 차들을 보면 이렇게 창틀을 둘러싼 크롬 장식도 이렇게 면을 한번 더 줘서 입체감을 부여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소나타 뉴 라이즈에서도 <laughs> 터보 모델만 이렇게 광을 한번 죽인 반광 크롬을 썼었는데 K9도 차 급이 있으니만큼 똑같이 반광 크롬을 써서 은은하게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예, 뒷모습에서는 이 리어 램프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리어 램프의 모습이 상당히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 duplex LED 헤드램프가 상당히 유사하죠. 겉에다 이렇게 크롬 테를 둘렀고요. 안쪽으로는 그 통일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비슷한 모양으로 이렇게 빨간색 선을 2층으로 쌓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공교롭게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왠지 벤틀리를 떠올리지 않을 수 없는 그런 형상이 됐습니다. 야, 이번엔 트렁크도 한번 살펴볼까요? 근데 그 트렁크를 여는 것도 예전 차들은 이 안쪽 버튼이 위로 올리는 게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 나온 차들은 이렇게 안쪽으로 당기는 그런 방식을 취하고 있어요. 요즘 같은 방식이 훨씬 더 쓰기 편하죠. 고급차이니만큼 이렇게 문턱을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한번 둘렀고요. 넓이는 보자. 어이구, 넓이는 뭐 차 크기가 있으니만큼 상당히 넓은데, 이 안쪽으로 보시면 스피커가 있거든요. 얘도 아래 보니까 렉시콘 스티커가 붙어 있네요. 기아자동차가 이번에 더 K9을 출시를 하면서 최고급 owner driven 세단을 지향한다고 말했거든요. 그만큼 뒷자리에 앉은 승객보다는 운전하는 사람 자체를 위해서 차를 구성했다는 뜻이겠죠. 전체적으로 보면 와, 가죽이며 이 알칸타라 천장 마감하며 이 금속 장식, 나뭇결이 느껴지는 나무 장식, 우드 그레인, 정말 기아자동차의 맏형으로서 부끄럽지 않은, 오히려 자랑스러운 그런 고급감을 정말 뚝뚝 풍겨내고 있는데요. 보면 이렇게 스피커 그릴도 알루미늄을 깎아서 만든 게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그 다음에 창문 스위치도 전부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마치 벤츠 S클래스를 보는 듯한 그 정도의 고급감이 묻어나고요. 닫아볼까? 속도가 속도가 줄어드는 것 같진 않은데 상당히 부드럽게 쓱 하고 닫히는 게 이런 것도 정말 고급차의 느낌을 잘 뿜어내고 있는 것 같고요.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최신의 형태를 그대로 따르고 있죠. 이렇게 가운데 floating 타입의 모니터를 위에 박아 놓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대시보드를 낮춰서 보다 실내를 넓고 쾌적하게 보이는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계기반은 최신 모델인 만큼 full LCD로 적용을 했는데 이 드라이브를 모드를 바꿀 때마다 제가 깜짝 놀란 게 그래픽이 상당히 화려합니다. 특히 에코 모드로 보면 이렇게 다이얼이 세로로 돌아가면서 와, 마치 그 푸조의 아이콕핏 계기반을 떠올릴 정도로 정말 다이나믹한 그래픽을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또 기아자동차에 자랑을 했던 게 바로 그 팬톤 색채 연구소와 함께 만든 ambient light죠. 설정으로 들어가서 차량, 라이트, 실내 무드 조명, 색상으로 들어가면 색깔을 고를 수 있는데 총 64가지 색깔 중에서 고를 수 있고요. 팬톤과 함께 개발한 색깔은 총 7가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블루 플라이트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7가지 색깔을 팬톤과 함께 개발을 했다고 하고요. 맨 밑으로 가서 사용자 설정에 들어가면 자, 이렇게 64가지 색깔 중에서 ambient 컬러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스피커 그릴이나 차체 곳곳에 은은하게 빛을 밝히는데 총 16곳에 ambient light를 적용을 했다고 하죠. 자, 그리고 또 다른 장점, 자, 홈으로 가서 공조장치에 들어가 볼게요. 공조장치로 들어가면 기아자동차에서 말하기를 운전석 자동 쾌적 제어 시스템이라는 기능을 넣었다고 하는데, 그 운전자의 체온과 실외 기온 이런 전반적인 상황을 고려해서 스티어링 휠 온도, 그 다음에 실내 온도 이런 거를 자동으로 조절을 해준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스티어링 휠 온도도 2단으로 설정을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와, 이 버튼 느낌이 상당히 촉촉하면서도 묵직한 게 마음에 드는데요. 크롬으로 또 마감을 해서 상당히 고급스럽고, 위쪽에 달려있는 또 시계도 그냥 묻지마 브랜드의 시계가 아니라고 합니다. 바로 모리스 라크루아라는 스위스 브랜드라고 하는데, 그곳에서 이 무브먼트는 당연히 기아자동차에서 만드는 거고요. 이 바닥에 깔려있는 그래픽 있죠? 디자인 이런 거를 모리스 마크루아 협업으로 만들었다고 기아자동차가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에 박혀있는 이런 다이얼 같은 것도 보석처럼 이렇게 오돌도돌 처리를 해놓은 부분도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이런 부분은 그냥 전형적인 기아자동차의 레이아웃을 따르고 있군요. 여기는 이렇게 양쪽으로 열리게 돼 있는데 눌러보시면 쿠션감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이 잘 안 닿는 부분까지도 전부 가죽으로 마감을 했군요.
그리고 이 도어 포켓, 정말 도어 최하단 부분까지도 플라스틱이 말랑말랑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The K9, 기아자동차의 최상위 모델인 만큼 지금까지 기아자동차가 만든 뭐 안전장비나 반자율주행 기술 모조리 들어가 있는데요. 더 K9은 거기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GPS에서 받은 신호를 내비게이션에 적용해서 전방에 코너가 나타나면, 지금 제가 그 smart cruise control을 켜놓은 상태로 주행을 하다가 전방에 코너가 나타나면 알아서 속도를 좀 줄여준다고 하기도 하고요. 또 터널이 다가오면 알아서 이렇게 내기순환 모드로 바꿔준다고 하네요. 물론 이런 기능들 일부 수입 고급차에도 적용이 됐던 기능이긴 합니다만, 아무리 수입차 시장에서 국내 지도를 넣는다고 한들 이 국내 브랜드가 넣는 지도보다는 그 지도의 정보의 양이나 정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국내에서 타고 다니면서 이런 기능을 즐기기에는 K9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죠. 네, 저는 지금 The K9 뒷자리에 앉아 있는데요. K9 뒷자리에 앉으니까 저도 모르게 이렇게 다리를 꼬고 거만하게 자세를 취하게 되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갖가지 소재가 정말 최상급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 먼저 조명을 한번 볼까요? 제가 방금 눌러봤는데 조명이 꺼지는 리듬이 상당히 독특합니다. 그냥 스르르 꺼지는 건 제가 예상을 했습니다만 꺼지다가 툭 꺼져요. 보세요. 잠시만요. 보셨죠? 쓱 꺼지다가 뚝. 이야, 이런데도 뭔가 개성을 추가했군요. 그리고 화장 거울을 내려오는 것도 이렇게 스르륵 스르륵 내려오고 불도 스르륵. 자, 이런 건 상당히 고급스럽고, 그 다음에 옵션을 통해서 이게 아마 가격이 제가 250만원짜리 그 듀얼 모니터 옵션으로 기억을 하는데, 그 옵션을 선택했을 경우에 이렇게 1열 등받이에 두 개 다 모니터를 달 수 있습니다. 보통 사장님들은 이 자리에 앉으실 텐데 이 조수석에 앉는 의자를 이 프론트를 누르고 앞으로 밀면 한껏 앞으로 밀은 다음에 다리를 꼬고 편하게 앉아가실 수 있겠죠. 자, 등받이까지 앞으로 이렇게 하면 정말 대단히 넓은 그런 무릎 공간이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ambient light가 총 16곳에 적용이 됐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등받이 아래에도 이렇게 조명이 들어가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에어 벤트도 B pillar에 하나씩 있고요. 그 다음에 센터 터널 뒤통수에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콘솔 박스 안쪽을 보면 USB 포트가 있는데 이런 상당히 참 마음에 드는 구성이죠. 선 너저분하게 내놓을 필요 없이 선을 꽂아서 핸드폰 안에 넣어놓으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니까 참 잘 해놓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무려 스마트폰 무선 충전 포트도 있습니다. 야, 핸드폰이 딱 들어가는 크기로 이렇게 돼 있는데 들어가는 느낌이 상당히, 고무 받침이 돼 있어서 상당히 뻑뻑하게 들어가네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armrest 자체가 특별한 건 없습니다만 뭐 이런 앞자리 내비게이션이나 오디오 공조 장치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 다이얼들도 당연히 있어야 되겠지만, 상당히 좀 특이했던 게 뭐냐면 스키스루가 아까 제가 트렁크 보여드릴 때 스키스루가 있구나 하고 제가 알았었어요. 근데 스키스루가 보통은 안쪽이나 바깥 한쪽에서만 열 수 있게 돼 있는데 얘는 안쪽에서도 이렇게 열 수 있고요. 바깥쪽에도 스위치가 똑같이 마련이 돼 있어서 안쪽과 바깥쪽 어디서든 스키스루를 여닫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1세대 K9이 시장에서 그렇게 좋은 반응을 얻지 못했었죠. 하지만 안팎으로 차원이 다른 개선을 보여준 더 K9, 제네시스 G80, EQ900 혹은 수입 프리미엄 브랜드에 맞서서 얼마나 좋은 성적표를 받아들게 될지 기대해 보겠습니다.